안녕하세요, 수입니다. 저는 코스피가 2500에서부터 2600 라인까지 상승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왜 코스피가 2600까지 생각하고 있는지, 그리고 상승한다면 어떤 섹터 업종이 움직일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당히 시장 비관론 분들이 부쩍이나 많이 늘어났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들도 시장을 상당히 비관론적으로 바라보고 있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앞서 말했다시피 저는 시장이 단기 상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2600까지 간다면 큰 폭으로 주도를 하는 업종이 있을 겁니다. 그 주도 섹터를 한번 같이 분석해보고 같이 공부하자는 취지의 영상입니다. 그리고 어디까지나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코스피가 2600 시장으로 일단 가기 위함은 시장에 두드러지게 부각되는 중미 협상이 주된 문제입니다. 이미 뉴스나 언론은 미국의 승리로 확정 아닌 확증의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미국이 이겨야 한다고 생각되어지는데요. 미국이 IT와 바이오 산업 그리고 셰일가스로 산업 1위를 차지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주도 섹터 업종이 IT와 바이오 업종이기 때문이죠. 우리나라 셀트리온만 봐도 미국 내 시장에서도 상당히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이 반도체의 굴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IT 쪽에 상당히 많은 투자가 계속 진행될 거라고 생각되어지는데요. 중국 IT는 솔직히 굉장히 무서울 정도로 많이 발전했습니다. 실제로도 화웨이가 올해 삼성전자를 엇비슷하게 따라잡지 않을까 하는 분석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걸 막기 위해서 미국은 중국 IT 산업에 계속해서 압박을 가하지 않을까 싶고, 지금도 화웨이에 굉장히 많은 보이콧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적으로 우리나라와 가까운 상태를 유지하면서 압박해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반대로 중국은 무역 협상에서 지더라도 중국 내에서는 미국을 견제하기 위함으로써 대체에너지 그리고 전기차, 수소차 산업을 강제로라도 키우지 않을까 하는 상황입니다. 중국의 소비가 활성화된다면 우리나라로선 당연히 큰 호재겠죠. 그리고 4차 혁명으로 가면서 이에 따른 투자가 맞물린 상태입니다. 정리하자면 미국의 무역 승리와 미국과 한국 관계의 우호적 상태 유지, 중국의 산업 투자 및 발달, 그리고 소비 확대, 4차 혁명과 맞물린 투자 사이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가 2600까지 간다면 주도할 만한 섹터는 무엇일까요? 일단 IT, 바이오, 전기차와 수소차, 대체에너지, 중국 소비 관련주입니다. 음식료와 화장품. 일단 저는 전기차, 수소차는 아직까지 올해 시장에 크게 관심을 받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전기차와 수소차 하면 테마성으로 크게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반면 굵직한 회사들은 반응이 조금 덜한 상태인데요. 전기차와 수소차는 굉장히 매력있는 섹터이지만 올해는 아니지 않을까 저는 일단 생각합니다. 그 다음 음식료와 화장품, 이 두 업종은 상당히 가치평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음식료, 화장품이 반응을 하긴 하지만 시장에 대한 매력도가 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한 폭의 상승은 기대해 볼 만한 업종이지만 시세가 이 업종들에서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두 개를 추리고 나면 IT, 바이오, 에너지 이 세 업종 중 IT와 에너지가 가장 매력 있어 보이는데요. 바이오의 상승력은 명불허전이나 저에겐 바이오 투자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특히 신라젠 같은 경우는 상승 전 재무구조만 보아도 투자하기 꺼려지게 되는 회사였습니다. 하지만 바이오의 미래 성장성과 모멘텀은 어마무시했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바이오 회사들이 재무 상태는 안 좋지만 큰 폭으로 상승했지 않나 싶습니다. 저 또한 이번에 바이오를 매매한다면 셀트리온, 신라젠 정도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IT 에너지. IT 자체는 이번 상승에서도 늘 움직였다시피 가격 자체가 많이 떠있는 상태라 잡기가 힘드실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조정을 받고 상승을 위해 박스권을 다지는 구간인 에너지 화학인데요. 비중 투자를 한다면 저는 에너지 화학 쪽을 좀 더 크게 보고 있습니다. 에너지 쪽을 보면 LG화학, SK이노베이션, 롯데케미칼, 한화케미칼, 번외로 OCI 정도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다들 한 차례 큰 상승이 있고 난 후 가격 조정을 거치면서 지금은 기간 조정으로 들어간 상태입니다. 예전처럼 10배에서 20배의 상승을 할 것 같진 않지만 중국의 내수경제의 증가로 인하여 어느 정도 상승력을 가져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한 우리나라 시장 대비 에너지 화학 업종은 시총 구간이 굉장히 작은 편입니다. 앞으로도 점점 더 에너지 화학 업종이 시장에서 커지지 않을까 저는 예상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